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지러운 세상 중에 곳곳마다 상한 영의 탄식 소리 들려온다. 빛을 잃은 많은 사람 길을 잃고 헤매이며 탕자처럼 빛이 나니 믿는 자여 어이할 것. 눈을 들어 하늘 보라. 다시 사신 그리스도 만백성을 사랑하사 오래 참고 기다리셔. 인애하신 우리 구주 의의 심판하신 날 곧 가까이 임하는데 믿는 자여 어이할 것.
너는 이를 야곱 집에 선포하며 유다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우준하여 지각이 없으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이여 이를 들을지어다. 이 땅에 기괴하고 놀라운 일이 있도다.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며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며 내 백성은 그것을 좋게 여기니 그 결국에는 너희가 어찌하려느냐.
오늘은 심판하러 오시는 하나님의 마음 다섯 단계, 이런 말씀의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얼마나 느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시간이 갈수록 우리 예수님의 재림이 정말 가깝다 하는 생각을 많이 갖게 됩니다. 오늘 제목이 심판하러 오시는 하나님 마음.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하러 오실 것 아닙니까? 지금 곧 오신 것이 분명한데 지금 우리 주님의 마음이 어떨 것인가, 이거를 그 단계가 있습니다. 우리 단계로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예레미야서 오 장 삼십 절 삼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이 땅에 기괴하고 놀라운 일이 있도다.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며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며 내 백성은 그것을 좋게 여기니 그 결국에는 너희가 어찌하려느냐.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기괴하게 여기십니다. 기괴하게, 기이하고 괴상하게. 하나님께서 쉽게 말하면 이해를 못하시는 단계입니다. 왜 이러지? 이런 거죠. 기이하다, 기괴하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세상을 보실 때 뭐 이렇게 기이한 일이 있느냐, 기괴한 일이 있느냐, 괴상한 일이 있느냐. 그러니까 인간의 마음 상태를 보실 때 도무지 이해를 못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지금 기이하다고 하시는 거예요. 기괴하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도무지 이해가 안 된다고 하는 겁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죠. 그냥 착하게 살면 되는데, 그 착하게 살면 되는데 왜 그렇게 굳이 악하게 살려고 하는지 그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그냥 착하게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또 말씀에 말씀하시면 아멘하고 살면 매우 쉬운데 이걸 안 합니다. 믿고 회개하면 죄사함 줄 것이고 성령을 선물로 줄 것이다. 좋아하는 사람이 잘 없어요. 괴이한 거예요, 괴이한 거. 예수님의 구속의 은혜를 믿고 회개하면 너의 모든 죄를 사해 줄 것이다. 성령을 선물로 줄 것이다. 성령이 오시면 내가 거룩하게 될 것이고 성령에 따라 행하면 죄를 이기며 살 수 있을 것이다. 이게 성경 말씀인데 하나도 뭐 부담스럽거나 나쁜 말씀이 없잖아요. 근데 이걸 무지무지 싫어하는 거예요. 자, 삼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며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며 내 백성은 그것을 좋게 여기니 그 결국에는 너희가 어찌하려느냐.
네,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며, 몇 명이 그랬다고 그랬습니까? 다른 데 보면 백 퍼센트 거짓을 예언하고 제사장들도 다 이랬습니다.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며, 문제는 내 백성은 그것을 좋게 여기니, 백성들도 전부 그걸 좋게 여기는 겁니다. 그 하나님 보시기에 깜짝 놀라는 거죠. 뭐 이럴 수가. 하나님이 지금 깜짝 놀라고 막 소름 끼쳐 하시고 막 기괴하구나 이렇게 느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제정신 갖고 보면 이렇게 느낄 수밖에 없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한탄하십니다. 자, 창세기 육 장을 보겠습니다. 창세기 육 장 오 절에서 칠 절까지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의 관영함과 그 마음의 생각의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가라사대 나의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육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예, 한탄하신다는 말씀이 두 번이나 나오죠. 육 절 보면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또 칠 절 보시면 내가 그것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라. 하나님이 한탄하시는 거죠.
아, 내가 왜 이런 인간들을 지었을까? 그렇게 한탄하신다고 되어 있잖아요. 내가 그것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지금은 뭐 더 한탄하시겠죠. 완전히 이제 절멸시켜버려야 되는 때가 왔으니까 한탄하시는 거예요. 자, 세 번째로 울고 계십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누가복음 십구 장 보겠습니다. 사십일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 보겠습니다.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가라사대 너도 오늘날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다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기웠도다. 날이 이를지라 네 원수들이 토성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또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을 땅에 메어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권고받는 날을 네가 알지 못함을 인함이니라 하시니라.
예, 이게 언제 있은 일이냐면 예루살렘 입성하신 날, 종려주일입니다. 종려주일. 예루살렘에 오셔서 하신 것을 적어놓은 거예요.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예루살렘 성을 보시고 우시며 우셨다. 예루살렘 성이 이제 파괴될 것을 아셨죠. 주 칠십 년에 완전히 로마의 티투스 장군에게 파멸이 됐습니다. 멸망하는 이 예루살렘 성을 보시고 우셨습니다. 지금도 우리 주님은 멸망하는 이 지구를 보시고 우시지 않겠습니까? 얼마나 우시겠습니까? 자, 네 번째로 예레미야서 칠 장을 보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칠 장 십육 절 이제 보겠습니다.
그런즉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그들을 위하여 부르짖어 구하지 말라. 내게 간구하지 말라. 내가 너를 듣지 아니하리라.
예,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런즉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그들을 위하여 부르짖어 구하지 말라. 내게 간구하지 말라. 내가 너를 듣지 아니하리라. 이 백성을 위해서 기도할 필요도 없다. 왜냐하면 이제 때가 넘었다. 쉽게 말하면 주님의 분노가 이제 도를 넘었습니다. 분노가 가득하게 된 상태입니다. 우리 주님의 분노가 너무나 가득해서 이제 중보기도도 해도 안 들어주겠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완전 종말을 앞둔 직전의 상태입니다. 주님의 분노가 가득 찬 상태입니다. 자, 예레미야서 십사 장 십일 절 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복을 구하지 말라. 그들이 금식할지라도 내가 그 부르짖음을 듣지 아니하겠고 번제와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그것을 받지 아니할 뿐 아니라 칼과 기근과 염병으로 그들을 멸하리라.
예, 그들이 금식할지라도 내가 그 부르짖음을 듣지 아니하겠고, 그 하나님의 이 분노의 도가 한계를 넘었기 때문에 이제 소용없다. 이게 이제 심판을 앞둔 그 상태입니다.
다섯 단계 말씀을 오늘 드리고 있는데요. 어느 단계냐, 지금 이 시대가 지금 어느 단계냐. 제가 볼 때 거의 이 네 번째 단계에 도달한 상태입니다. 성경에 다 나와 있잖아요. 이 단계가 제가 나름대로 순서를 적었습니다만 이 단계가 있을 거란 거죠. 이 단계가 지금이 거의 이 단계까지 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에스겔서를 봅니다. 에스겔서 십사 장을 봅니다. 에스겔서 십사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인자야, 가령 어느 나라가 불법하여 내게 범죄함으로 내가 손을 그 위에 펴서 그 의뢰하는 양식을 끊어 기근을 내려서 사람과 짐승을 그 나라에서 끊는다 하자. 비록 노아, 다니엘, 욥 이 세 사람이 거기 있을지라도 그들은 자기의 의로 자기의 생명만 건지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예, 여기 노아, 다니엘, 욥 이 세 사람이 거기 있을지라도 그들은 자기 의로 자기 생명만 건지리라. 아무리 훌륭한 의인이 거기서 쉽게 말하면 중보기도 한다는 것이겠죠. 거기 있다 하더라도 노력한다 할지라도 뭐 중보기도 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노력을 하는 것도 포함되겠죠. 소용없다. 그들은 자기 의로 자기의 생명만 건질 것이다. 자, 십팔 절을 또 보겠습니다.
비록 이 세 사람이 거기 있을지라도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들은 자녀도 건지지 못하고 자기만 건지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예, 비록 이 세 사람이 거기 있을지라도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들은 자녀도 건지지 못하고 자기만 건지리라. 보통 어지간하면 자녀 정도는 끼워서 구원해 주시기도 하고 이런 것인데 그것도 안 된다는 거예요. 다 악에 물들었기 때문에 너 혼자 겨우 구원받을 것이다, 이 말씀이에요. 너 아무리 노력해도 너 혼자 겨우 구원받는다, 이 말씀이에요. 지금 그 말씀이 또 있습니다. 십구 절 이십 절 보겠습니다.
가령 내가 그 땅에 온역을 내려 죽임으로 내 분을 그 위에 쏟아 사람과 짐승을 거기서 끊는다 하자. 비록 노아, 다니엘, 욥이 거기 있을지라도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들은 자녀도 건지지 못하고 자기의 의로 자기의 생명만 건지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
예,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랬죠. 그만큼 이제는 너 혼자 겨우 구원받을 것이고 아무리 노력해도 소용없다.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기도도 하지 마라. 이게 이제 완벽한 종말 직전, 멸망 직전의 상태입니다. 멸망 직전에는 이렇게 되지 않겠어요?
멸망 직전에는 이렇게 된다고 봐야 됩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 이제는 긍휼을 거두어 가시는 거죠. 그만큼 이제 악이 완전히 관영하고 인간의 악함이 하나님의 노를 완전히 그 격동했기 때문에 이제는 긍휼을 베풀 마음을 안 갖고 계시고 오히려 어떻게 하시느냐, 오히려 어떻게 하실 것인가도 적혀 있습니다. 성경에. 신약 성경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을 봅시다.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팔 절에서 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그때에 불법한 자가 나타나리니 주 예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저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패하시리라. 악한 자의 임함은 사단의 역사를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임하리니 이는 저희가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얻지 못함이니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유혹을 저의 가운데 역사하게 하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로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니라.
예, 이게 언제 일어날 일인가 하면 삼 절에 나옵니다. 삼 절을 보겠습니다.
누가 아무렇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하지 말라. 먼저 배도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이르지 아니하리니.
예, 누가 아무렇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하지 말라. 먼저 배도하는 일이 있고, 그러니까 예수님의 재림 전에는 배도가 있다. 배도. 배도가 뭡니까? 진리에서 떠나는 게 배도죠. 진리에서 떠나는 거. 교회가 배도한다는 겁니다. 교회가. 하나님이 마지막 때 이 배도를 허용을 하시요. 허용. 적극적으로 허용을 하십니다. 여기 보면 십일 절 십이 절 다시 보겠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유혹을 저의 가운데 역사하게 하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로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니라.
예, 이러므로 하나님이 유혹을 저희 가운데 역사하게 하사, 유혹을, 미혹이죠. 미혹을 저희 가운데 역사하게 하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쉽게 말하면 이 미혹하는 자들을 마구 이제 보내신다는 거예요. 거짓 선자, 쉽게 말하면 거짓 설교자, 거짓 선생, 거짓 교사, 거짓 교인들을 마구 보내가지고 백성들이 거짓 것을 믿게 그렇게 버려두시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들 거짓 걸 믿어봐. 왜냐하면 이 사람들 마음 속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으니까, 악한 마음뿐임을 아시니까 너희들이 원하는 대로 너희를 미혹할 자들을 내가 보내겠다, 이 말씀이에요. 여기 보면 십이 절, 십이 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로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니라.
예, 왜 이렇게 하시느냐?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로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 불의를 좋아하는 인간들에게는 너희들이 원하는 대로 미혹하는 자를 보내겠다, 거짓 선자를 보내겠다는 겁니다. 거짓 설교자를 보내겠다는 겁니다. 우리 자주 보시는 것처럼 평안하다, 평안하다.
죄 짓고 곧 심판을 받고 영원한 지옥에 갈 자들을 향해서 평안하다 평안하다 할 이런 거짓 설교자를, 거짓 선지자를 막 보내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악한 백성들의 그 악함에 격노하셨을 때 하시는 일이 미혹을 확 풀으셔가지고 전 세계에 거의 전부가 미혹하는 자로 가득 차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그 말씀이지 않습니까? 구약에 보면 아합 왕이 있습니다. 악한 아합 왕, 아주 악한 아합 왕인데 어떻게 이걸 죽일까 하는 중에 거짓말하는 영이 그 땅에 있는 모든 선지자들 입에 들어가 가지고 아합 왕에게 거짓말을 합니다. 나가서 전쟁을 하면 이길 것입니다. 뭐 이렇게 거짓말을 해요. 그러니까 이 말을 듣고 전쟁에 나갔다가 죽어버립니다. 자, 찾아볼까요? 역대하 십팔 장, 역대하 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미가야가 가로되 그런즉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내가 보니 여호와께서 그 보좌에 앉으셨고 하늘의 만군이 그 좌우편에 모시고 섰는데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가 이스라엘 왕 아합을 꾀어 저로 길르앗 라못에 올라가서 죽게 할꼬 하시니 하나는 이렇게 하겠다 하고 하나는 저렇게 하겠다 하였는데 한 영이 나와 여호와 앞에 서서 말하되 내가 저를 꾀이겠나이다. 여호와께서 저에게 이르시되 어떻게 하겠느냐. 가로되 내가 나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그 모든 선지자의 입에 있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너는 꾀이겠고 또 이루리라. 나가서 그리하라 하셨은즉 이제 여호와께서 거짓말하는 영을 왕의 이 모든 선지자의 입에 넣으셨고 또 여호와께서 왕에게 대하여 화를 말씀하셨나이다.
예, 아합을 죽이는 방법이 바로 이 거짓말하는 영을 보내서 그걸 듣게 해서 거짓을 믿게 해서 죽였습니다. 지금이 꼭 그 시기예요. 지금 이 땅에 거짓 선지자, 거짓 설교자가 많은 것은 이 자체가 하나님의 심판이에요. 이미 심판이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죽이기로 하나님이 작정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거짓 것을 믿게 하시는 거예요. 왜 이렇게 하나님이 허용하시느냐? 여기 보면 이는 저희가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얻지 못함이니라. 그 진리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 여기 십이 절에 있는 말씀처럼 십일 절, 십이 절 다시 보겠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유혹을 저의 가운데 역사하게 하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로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니라.
예, 진리를 믿지 않고 진리를 사랑하지 않고, 사랑은 진리와 함께 기뻐하며 그랬는데 고린도전서 십삼 장의 사랑장에 진리를 기뻐해야 되는데 공의를 행하고 진리를 구하는 사람 한 명이 없었다는 거죠. 그 진리를 좋아하지 않아요.
진리를 좋아하면, 성경을 좋아하면 성경을 믿고 성경대로 가르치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걸 안 좋아하니까 그냥 헛소리만 하고 막 자기가 만들어낸 지어낸 말로 사람들을 유혹하기 바쁘지, 성경에 이미 답이 다 있는데 성경에 나오는 이 기본적인 말씀조차도 관심을 안 갖는 것 아닙니까? 그게 참 종말입니다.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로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유혹을 역사하신다. 이것은 하나님의 분노의 도가 한계를 넘었을 때 이제는 완전히 거짓된 영들을 보내가지고 다 미혹받게 하는 겁니다. 이게 배도입니다. 배도. 이게 배도. 이게 종말의 징조인데 우리가 그 시기를 통과하게 됩니다. 그 여러분들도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됩니다. 그래서 미혹을 받지 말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일어나서 많은 사람을 미혹하게 할 것이다. 우리 예수님이 종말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그렇게 말씀하셨죠. 미혹받지 마라. 그거 봅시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일 절 보겠습니다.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게 하겠으며.
하나님께서 심판으로 오실 때 어떤 마음인가 오늘 보았습니다. 심판으로 오시는 하나님의 마음 보시는데 마지막이 하나님의 진노를 땅에 쏟아 부으시는 겁니다. 이것은 달리 설명할 필요가 없을 줄 압니다. 이것이 심판의 날. 그래서 하나님께서 약한 세상을 보실 때 첫 번째로는 기괴하게 여기시고, 두 번째는 한탄하시고, 세 번째는 우시고, 네 번째는 분노가 가득하게 되시고, 그래서 분노가 너무나 가득해서 미혹을 확 풀어가지고 악한 모든 사람이 진리를 사랑하지 않고 불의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미혹을 받게 허용하시고, 그래서 심판을 받도록 예비하신다는 겁니다. 이제 주님이 오실 날이 가까이 왔습니다. 여러분 잘 준비해서 밀고 넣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